다산네트웍스는 전통적인 통신장비 관련주입니다. 지난 이천이십 년에는 주가가 한때 만 오천 원을 넘어서는 등 승승장구하기도 했는데요. 그러나 지난 이천이십일 년부터 다산네트웍스뿐만 아니라 케이엠더블유, 오이솔루션, 에이스테크, 솔리드 등 파이브지 통신장비 관련주는 일제히 약세를 면치 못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지난 이천이십삼 년 유월 십오일부터 다산네트웍스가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로 부각되면서 급등세를 탔습니다. 유월 십사일 삼천사백 원의 거래를 마친 다산네트웍스는 오 일 뒤인 십구일 육천오백 원까지 올랐고 칠월 십일에는 칠천사백오십 원까지 급등했습니다. 당시 언론에서는 다산네트웍스가 우크라이나 전력망 재건 지원 사업에 참여할 계획이라고 말하기 시작, 그러나 항상 그렇듯이 주가가 고점을 찍은 이후로는 보도가 나오지 않습니다. 전형적인 찌라시 작전주인 거죠. 그렇게 칠월 십일 이후 주가가 한 달 내내 빠지더니 사천오백 원대에 이르러서야 방향을 바꿨습니다. 그리고 팔월 십칠일 다산네트웍스 주가는 장중 상한가를 찍은 뒤 결국 전일 대비 십 퍼센트 상승한 채로 마감했고요. 역시나 언론에서는 다산네트웍스가 우크라이나와 에너지 효율 및 녹색에너지 협력 엠오유를 체결했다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삼부토건 같은 우크라이나 테마주가 동반 상승하기도 했으나 최근 시장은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에 관심이 없습니다. 이처럼 다산네트웍스는 통신장비 기업이지만 세력이 주가를 올릴 때 언론을 통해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 보도를 내보내는 특징을 갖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만약 이런 언론 보도를 미리 앞서 파악한 뒤 주식을 매수할 수 있다면 어떠시겠어요? 주식시장은 다 이렇게 짜여져 있다는 사실 혹시 알고 계셨나요? 그리고 여러분들도 이렇게 마음 졸이지 않고 투자하고 싶지 않으신가요? 연락주세요. 좋은 정보 드리겠습니다.